절대 속력으로 나를 이기고 절대 스피드로 너를 품는다. 스포츠월드배 대상경정 챔피언까지의 거리는 경주거리 천팔백 미터. 트로피를 품에 안기 위해서 세 바퀴를 달리고 여섯 바퀴의 선호의 승부. 스포츠월드배 결승 진출 육 강 진출자들을 만나봅니다. 일 번 장영태 선수입니다. 이 번 김효년, 삼 번 박성문 백전노장입니다. 사 번 심상철, 오 번 길현태 소개항주 타임에서 앞섭니다. 아웃코스 육 번의 김국흠 선수는 유일한 에이투급 선수입니다. 제구 회 스포츠월드배 대상경정 아웃코스로부터 이백 미터 대시 스타트, 안쪽 코스로부터 백오십 미터 전진 스타트. 대상경정 결승경주 출발 직전 전방 스타트라인 영초점 정조준 스로틀 레버는 가속 준비를 마쳤습니다. 필승의 접전 속으로 출발합니다. 안쪽부터 일 번 장영태, 이 번 김효년, 삼 번 박성문, 사 번 심상철, 오 번 길현태, 육 번 김국흠 선수 스타트. 앞선 일 번 장영태 선수의 스타트는 정상. 대상 결승 접전 속으로 일 턴 전개, 인빠진 일 번 안쪽으로 이 번 파고드는 사 번의 심상철, 아 지금 삼 번의 박성문 선수와 오 번의 길현태 선수. 자, 전복의 위기에서 살아났습니다만은 오 번의 길현태 선수는 레이스를 펼쳐가고 있고 삼 번의 박성문 선수도 모터를 살려내고 있습니다. 이 턴 접전 속에서 이 번의 김효년 선수가 현재 선두, 뒤쪽으로 일 번의 장영태 선수고요. 자, 삼 위권은 지금 사 번과 육 번이 접전입니다. 심상철 선수와 그리고 육 번의 김국흠 선수 간의 삼 위 접전. 대상경정 결승경주 헤드라인은 이 번, 일 번, 사 번을 그려놓고 일 번의 장영태 선수의 추격전, 그리고 이 번의 김효년 선수의 디펜스, 삼 위권은 사 번의 심상철, 그러나 육 번 김, 김국흠 선수의 추격을 받고 있습니다. 스포츠월드배 대상경정 챔피언은 과연 누가 될 것인가? 현재까지는 이 번의, 이 번의 김효년 선수가 유력해 보이고요. 일 번의 장영태 선수, 아, 이 번의 김효년 선수에게 덜미를 잡히는 일 번의 장영태 선수입니다. 장영태 육 초 구사 소개항주 타임에서 길현태 선수에 이어서 소개항주 타임 이 위를 달렸었는데요. 실전에서 이 번의 김효년 선수의 테크닉에 막히면서 현재 이 위를 달리고 있는 일 번의 장영태 선수, 끝까지 대상경정 추격전을 펼치고 있는 일 번의 장영태 선수입니다.
제구 회 스포츠월드배 대상경정, 이제 턴마크는 마지막 한 턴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 번의 김효년, 케이보트 랭킹 일 위에 빛나는 테크니션 김효년, 김효년 제구 회 스포츠월드배 대상경정 챔피언, 흑백 대결 속에서 앞서 선차 김효년 챔피언. 이어서 일 번의 장영태 이 위, 사 번의 심상철 삼 위, 뒤쪽으로 육 번의 김국흥. 자, 뒤쪽으로 지금 오 번의 길현태, 그리고 삼 번의 박성문 선수, 두 선수 간의 추돌 속에서 어, 전복의 위기를 다행히 살려냈다는 것만으로도 어, 다행으로 생각해야 되는 두 선수. 자, 이 번의 김효년 선수.